오늘은 한 달 렌즈 3주 동안 쓰기 우리끼리 챌린지예요. 아무튼 그러고 렌즈는 스페니쉬 피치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이 day 1입니다. 20 며칠이지?
27일.
27일이고 그래서 둘 다 똑같은 렌즈. 이거 아무튼 그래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근데 집게 이거 하루만 빌려줘. 저 밑에 있다.
아우, 저런.
이렇게 총 두 개가 있네요. 근데 뭔가 핑크 색깔 너무 오랜만에 껴봐서 어떨지 모르겠다. 요즘 맨날 투명만 꼈는데 그래도.
렌즈 자체를 낀 게 너무 오랜만이야.
아, 렌즈 권장 시간은 원래 4시간에서 8시간이래.
리노는 그 시간 넘겨버린다.
맞아, 첫날부터 눈을 버린다.
오.
갑자기 세상이 잘 보니까 부담스럽지 않아? 벌써 부담스럽다. 이렇게 가까이 왔는데도.
다 꼈다. 왜?
안 돼, 할 수 있어. 들어가줘. 오, 핑크색.
난 괜찮은 것 같아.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렌즈 보시다시피 오렌지.
이제 가자.
아, 안녕.
어, 나 앉으라고?
하하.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냥 여기 빨리 앉으세요. 뭐 하세요?
그래.
<laughs> 진짜 웃기다.
오호. 오.
이제 렌즈를 뺄 시간. 우리 렌즈 낀 지 몇 시간 됐지?
몇 시간이나 됐어?
그냥 한 2시간 된 것 같은데.
그러게. 2시간이나 됐네.
응.
생각보다 오래 꼈군.
맞아. 됐다. 끝.
오늘 며칠?
오늘 28일? 29일인가? 어제 며칠이었지? 아, 그걸 알면 오늘 알겠지.
아, 오늘 29일.
아, 맞네. 29일이다. 30일, 31일. 이틀 남았다고 생각했으니까 어제.
야, 내 뚜껑 왜 이렇게 너덜너덜하냐? 튀어나오네?
렌즈가 들어갈 때 코가 시큰해. 왜죠?
모르죠.
바로 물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떨어뜨렸어. 망했어.
전 다 했으니까 이만 가보겠습니다.
<laughs> 세상에.
<laughs> 세상은 빨리빨리 뭡니까? 거울 필요함.
응.
안녕.
이런 거면 아까 따로 찍지.
<laughs> 아니, 나 이렇게 계속 떨어뜨릴지 몰랐지.
아, 근데 베는 게 없어가지고. 아니, 내 거 아닌데.
네. 내가 갖다 줄게.
아, 진짜. 고마워.
세븐일레븐에 갔다가 단수이 갔다가 쓰리네 가는 거지.
어.
과연 우린 다 갈 수 있을 것인가?
갈 수 있다. 오늘 안 가면 끝장난다.
맞아. 왜냐면 다음날 시장에 가야 돼. 응. 다 먹었잖아 이거. 그렇다면 도라지 배수. 꽉 있는 크래커로 아침을 해결하는 거지. 왜냐면 가는 길에 배고프면 예민해지기 때문이야.
오늘 단수이까지 가는데 시간 많이 걸려. 단수에서 밥 먹기로 했잖아.
응, 응.
아, 다 했다.
음. 음.
너무 귀찮다.
누가 너무 귀찮아해서 저 먼저 시작합니다.
선생님, 손 씻고 있어요.
네네. 누구는 손 씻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아니, 선생님, 저 손 씻고 있어요.
네, 뭐야? 좀 살 것 같다.
너무 힘들었다.
응.
그리고 어제가 제일 큰 소비인 줄 알았는데 오늘이 제일 큰 <laughs> 소비였네.
그럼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 끝. 안녕. 오늘은 드디어 10월 31일.
31일.
벌써 2018년의 마지막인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
네.
별 생각 없는데.
사실 저도 놀랍게도 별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갔다 와서 아, 짐 챙겨야 한다 라는 생각밖에.
내일 아침 6시 전에 일어나야 돼서.
아, 아니 못 일어났다니.
아, 일어날 수 있다.
저희는 오늘 밤을 샐 겁니다.
아니야.
맞아.
그냥 낄까? 점점 과정이 생략되는 것 같다.
그러게 네 가정이 길긴 하더라. 그래서 엄청 꼼꼼하다 싶었지. 전 좀 비교적 간단해. 이거 진짜 한 달 넘게 쓰겠다.
다 했다.
나도.
끝! 오늘 비슷하게 맞췄네. 안녕 2018. 2018 무슨 해였지?
인터넷이 알려줄 거야.
맞아. 2017년은 병신년이어서 생각나. <laughs> 안녕. 안녕.
오늘 2019년
1월 1일 2019년 맞이하고,
지금은 새벽 2시가 넘었죠.
네, 드디어 집에 도착했고, 집에 도착한 지 지금 3분도 안 지나서 빨리 렌즈를 빼려고 손을 씻고 렌즈를 뺄 겁니다. 아, 정말 오늘 굉장히 힘들었지 않습니까?
정말 두 번 다시는 못할 짓이었다.
진짜 젊음의 패기로 한 것 같아.
정말 힘들다.
맞아. 1월 1일.
알차게 보낸다 1월 1일. 아 맞아. 심지어 내일 여기서 못해도 6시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맞아. 저희 이제 이거 빼고 씻고 짐 정리하고 기차 타러 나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밤을 어떻게 새지 했는데 아주 고민할 필요가 없어졌답니다. 왜냐면 다 하면 나가야 되기 때문이죠. 제 우비는 보라색입니다. 예쁘지 않습니까?
제 우비는 하늘색이에요.
이 와중에 이렇게 신나는 거 보면
병이다 병.
<laughs> 진짜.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사실 어제 하루 빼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렌즈를 갑니다. 어디 버리지? 렌즈 따로 끼진 않을 거고요. 그냥 렌즈 용액만 갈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어제 타이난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피곤해서 까먹었어요.
끝.
안녕. 자, 이제 생애 처음 오토바이를 탄 후기를 들려주시죠. 아니, 나 생각해보니까 나도 처음 탄 거였어. <laughs>
진짜 너무 너무 떨렸다. 아직도 떨려.
아, 진짜?
아 그리고 진짜 진짜 편하다.
맞아.
안에 선택한 거 다 들어가 있어.
오.
향은 약간 옛날에 엄마가 보리차 끓여준 냄새.
아하.
아, 진짜. 좋은 아침인데요. 아침에 한 말씀 해주시죠. 아하. 다시 타이난에 돌아가는 길.
어.
안녕.
오늘은 1월 3일이고요.
아, 오늘 맞아. 1월 3일.
내일 타이난 마지막 날인데 아마
근데 거의 오늘이 마지막 밤이죠. 왜냐면 내일 오전에 갈 거거든요.
오전에 가오슝으로 떠나기 때문에.
네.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타이난 여행. 근데 진짜 약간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아.
맞아.
너무 하루하루가 모든 게 다 신기하고 다 새롭고, 나중에는 뭔가 웬만한 거는 별로 뭔가 이렇게 뭐 이 정도쯤이야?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었어. 뭔가 다 너무 새로워서 오늘 오토바이도 엄청 많이 타고.
너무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났고.
맞아. 좋은 사람 진짜 많아요. 약간 우리가 약간 낯선 나라잖아요. 뭔가 그래도 겁났는데? 근데 겁난 게 무색할 정도로 진짜 다 좋은 <laughs> 사람들이고 선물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약간 뭔가 한 시간에 한 번씩 선물을 받은 느낌이었어. 근데 진짜로 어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버블티도 막 사주고, 이거 먹고 싶어?
맞아.
사주고, <laughs> 먹고 싶어? 사고 막. 진짜.
나중에 약간 조금 어땠냐면 뭔가 먹고 싶다고 말을 못하겠 정도로
맞아. 그러니까 약간, 아, 궁금하긴 한데 난 단지 궁금할 뿐인데 얘는 정말 사줄 테니까 아니?
먹어봐!
약간 이런 느낌. 아니면 너 먹고 싶어? 이렇게 다시 물어보고.
나도 앉아야겠다.
결국 포기하게 되는. 아, 포기가 아니고 쉼을 선택하는 거죠. 뭔가 순간순간 계속 아, 실시. 이젠 뭔가 이 말이 인사말 같이 거의 막, 아, 진짜 고마웠어요. 고마웠어. 보고 있다면 <laughs> 고맙다고 말하고 싶다.
<laughs>
그럼 오늘의 렌즈는 끝!